최근 에스엔에스에는 지민의 안무 영상이 퍼지며 그의 면모를 입증했다. 방탄소년단 지민의 데뷔 전 영상이 온라인에 꽤 많지만 이번 영상은 그의 팝핑과 락댄스 실력을 훌륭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특별하다. 많은 팬들이 그의 발레와 현대무용 실력으로 지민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가 실제로 스트리트 댄스, 팝핑, 잠금 등을 배웠는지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지민은 부산, 한국에 있는 저스트 댄스 아카데미에서 댄스 레슨을 받았고 이 비디오는 아카데미의 댄스 쇼케이스에서 녹음되었습니다. 영상 속 지민은 메이저 레이저, 메이저 레이저의 Pon de Floor, P O N the Floor를 비롯한 다양한 노래에 맞춰 춤을 추고 있다. 사실 지민이는 모든 동작을 완벽하게 해낸다. 그의 움직임이 얼마나 예리한지 보세요. 에이알엠아이는 영상을 정말 좋아했고 그의 재능에 대해 남성신을 칭찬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방탄소년단으로 데뷔하기 전 지민이다. 정말 예술가를 위해 태어난 사람이다 라고 말했다.